지금 제가 추구하고 있는 거는 무엇이냐면, 농가들이 농사를 짓고 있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워하는 그런 틈새 부분, 남녀노소 누구라도 아주 편리하고 쉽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도작 농사를 짓고 있는 지역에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대표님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이 앞에 지금 보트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어떤 제품이죠?
네. 아, 이거는 지금 농가들이 수도작에서 꼭 해야 되는 제초제를 주는 역할을 하는 보트예요.
와, 이 보트가 제초 작업을 한다고요?
예, 그래요.
와,
지금 그 제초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존의 방식에서는 농가들이 그 독한 제초제를 가지고 이 논에 빠져가면서 짊어지고 그렇게 들어가서 일을 했는데, 지금 현 시점에서는 요게 어, 농약을 주고 나오는데 어, 천이백 평 기준으로 해서 어, 약 한 삼 분 정도면 다 약을 하고 나오는 거예요.
천이백 평을 삼 분 만에 다 제초 작업을 한단 말씀이세요?
예, 그렇습니다. 그렇죠, 그렇죠.
뭐 어떤 방식으로 얘가 제초가 될까요?
지금 현재 약은 여기에 들어가고 엔진 시동을 걸어서 보트를 움직이게끔 이 프로펠러가 작동을 하고 주행을 하게끔 했고요. 이제 모든 거는 여기에서 이제 컨트롤을 할 수 있게끔 다 해서 여기에서 약은 이쪽으로 분사가 되게끔 돼 있어요. 그래서 약은 이쪽으로 흘리는 방식으로 지금 나가고 있죠.
아, 그럼 직접 조작을 하시는 거예요?
네. 그렇죠. 제가 약이 좀 덜 필요하다 하는 부분은 약을 좀 감소를 시키고 여기에서 다 컨트롤을 가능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죠.
뭐 에이에스나 그런 부분도 뭐 언제나 회사에서 해주시는 거고요?
그렇죠. 지금 농기계 업계 최초로 어, 성수기에 이제 사용 기간에 사용하시고 어, 비수기에 저희가 일일이 매년마다 이 그 다음에 쓸 수 있도록 에이에스를 어, 하고 있습니다.
와, 그럼 음. 특별한 서비스까지 되는 정말 좋은 제품이네요.
그렇죠. 그렇죠. 뭐 잠깐 동안 사용하는 기계가 아니고 평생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계라고 보시면 어, 맞을 겁니다.
이쪽에 있는 외발 자전거 같은 건 뭔가요?
아, 요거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그 농업용 명칭으로는 적심기라고 하고 있고요. 요 부분은 지금 엄, 이제 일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 기존의 이제 방식은 엔진 하나에 요 날 하나를 가지고 이 콩순을 치는 제거를 작업을 했는데 효율이 오르지 않다 보고 어, 저희가 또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엔진 하나를 가지고 양날을 돌, 돌릴 수 있는 이, 이 적심기를 만들어 낸 거는 또 저희 보트텍이 이거는 세계 최초입니다. 음.
와, 세계 최초로 두 배나 축소시킬 수 있는 일을 하는 거네요?
그렇죠. 지금 이 높낮이가 조절이 되기 때문에 어, 그 부분에 맞게끔, 용도에 맞게끔 해서 지금 아주 전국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
아, 아, 지금 이쪽 뒤에 있는 부분으로 엔진을 위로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건가요?
예, 그렇습니다. 그렇죠. 예, 예. 그래서 이제 아주 손쉽게 밀면서 다니게 아주 용이하게 만들어 놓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.
아.
소형 농기계에 대한 어려움을 가지고 계시는 농가분들을 위해서 저희 그 보트텍에서는 인터넷 쇼핑몰을 어, 지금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.
주식회사 보트텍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만나볼 수 있고요. 세계 최초로 인정받은 양날형 적심기, 그리고 슈퍼 제비보트. 저희 보트텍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